네, 귀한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에게 은혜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같이 읽은 이 사도행전 14장은 이 사도 바울의 1차 이 복음 전도 여행의 이 마무리가 되는 이 본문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고니온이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 유대인들이 방해를 해서 이고니온에서 이 루스드라로 가게 되고, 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 돌에 맞아 죽을 뻔하게 되고, 또 거기서 더베로 갔다가 다시 또 루스드라로 이고니온으로 갔다가 안디옥으로 가는 이 마지막 이 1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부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기록들 중에서 저에게 인상적으로 오늘 본문에 남아있던 이 지역은 이 루스드라라는 이 지역입니다. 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루스드라는 사도 바울이 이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그런 장소입니다. 근데 이 루스드라에 있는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 사도 바울에게 돌을 던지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 나면서부터 이 걷지 못했던 사람을 이 걷게 하는 그런 이적을 일으킵니다. 그러자 이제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냐면 11절 12절에 보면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카오니아 방언으로 소리를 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이제 사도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우스, 헤르메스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제사를 이렇게 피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사도 바울에게 사람들은 되게 처음에는 호의적이었어요. 하지만 바로 그 다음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이 안디옥에서 온 유대인들의 이 선동에 의해서 이 사도 바울에게 돌을 던지게 됩니다. 근데 이 돌이 어떤 돌이냐면 이렇게 조그만한 조약돌이 아니라 이 사람 머리만한 이 큰 돌을 던졌습니다. 언제까지 던졌냐면 죽을 때까지 던졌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봤을 때 죽었다라고 판단이 들자 이 성 밖으로 이 사도 바울을 내던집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20절을 보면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라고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죽은 줄도 알았는데 갑자기 벌떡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 어렸을 때 이 본문을 봤을 때는 이 사도 바울이 터미네이터 같은 느낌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아무리 때려도 멀쩡하게 일어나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성으로 걸어가는 그런 장면을 상상했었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거의 정말 곤죽이 되어서 죽기 일보 직전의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서 간신히 몸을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몸을 일으키고 어디로 갔냐면 조금 전까지 자신을 향해서 죽으라고 돌을 던졌던 이 루스드라 그 성에 다시 다리를 절뚝이면서 기어서 그 성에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 성에 들어가서 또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 이튿날 더베라는 곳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근데 또 더베로 나오고 난 다음에 또다시 루스드라 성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을 향해서 처음에 환대하다가 죽으라고 돌을 던졌던 그 루스드라 성에 왜 다시 들어갔을까요? 아니, 자신을 향해서 죽으라고 돌을 던졌으면 그 성은 포기할 법도 한데 다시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또 그곳에서 사람을 만나게 했던 그 원동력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조그만한 일에도 시험이 들고 또 작은 일에도 스스로 걸려 넘어져서 쉽사리 하나님을 원망하고 포기하고 외면할 때가 참 많은데, 오늘 사도 바울은 죽었다고 판단할 만큼 돌을 던져서 그렇게 돌을 맞았던 그 루스드라의 성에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슨 이유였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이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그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로 같이 살펴볼 건데, 우리도 그 이유를 생각하시면서 우리도 다시 복음에 이 열심을 갖고 또 원동력을 갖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힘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돌을 맞았던 이 결정적인 이유가 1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9절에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돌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 이 안디옥에서부터 사도 바울을 쫓아왔던 유대인들이 계속 방해를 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선동질을 하는 바람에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 루스드라뿐만 아니라 이고니온에서는 2절에 보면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는 것을 단순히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악한 감정을 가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끈질기게 찾아와서 계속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과 이간질을 시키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이 사역들에 대해서 방해하고 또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욕하게 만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모습에 막 화가 나고 지치고 분노하고 나중에는 에이, 안 하고 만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신앙생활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돌에 맞아 죽을 정도가 되었다면 여러분은 이 신앙생활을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방해와 반대 속에서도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순간이 와도 끝까지 복음을 들고 믿음을 지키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3절에 보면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라고 말합니다. 두 사도가 어떻게 사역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주를 힘입어서, 주님으로 인해서, 주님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이 이런 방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버티고 견디고 힘을 내고 생명의 위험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주님 때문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 중에도 신앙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견디고 나아갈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고난 중에만 만날 수 있는 그 친밀한 그 주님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고난으로 인해서 정말 삶은 너무나 힘들고 지치는데 어느 순간 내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는 그 친밀한 하나님 때문에 상황을 보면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너무나 많이 찾아오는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내가 너의 상황과 그 마음을 알고 있다. 그래서 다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그 주님 때문에, 그 주님 때문에 다시 힘을 얻고 다시 힘을 얻고 고난 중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고난 중에 만나게 되는 그 친밀하신, 그 따뜻하신 하나님, 눈물 흘리는 중에 만나게 되는 그 위로의 하나님 때문에 상황은 지치고 괴롭고 어려운데 만나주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다시 힘을 얻어서 한 걸음 또 걸어가고 또 한 걸음 걸어가고.
여러분, 어떤 강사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970만 원을 가진 사람과 97만 원을 가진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자신이 가지고 싶은 옷 사고 먹고 싶은 것 먹고 쓰고 싶은 것 쓰겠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970만 원을 가진 사람이 돈이 많기 때문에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강사가 말하기를 97만 원을 가진 사람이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970만 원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970만 원을 가진 사람은 이 30만 원만 더 모으면 1000만 원이 되는데, 이 1000만 원이 모일 때의 그 희열 때문에 사고 싶은 것 사지 않고 먹고 싶은 것 참아가면서 아끼고 모으고 인내한다라는 거예요. 그 1000만 원이라는 그 큰 액수의 그 희열 때문에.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고난 중에 세상 바라보면 그냥 내 멋대로 살고 싶어요. 고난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뭐고 그냥 나는 내 편한 대로 좀 내가 편한 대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고난 중에 주님을 경험하면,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다시 주님이 가라는 그 길로 순종하여서 걸어간다라는 거예요. 왜요? 고난 중에 만나는 그 주님 다시 만나고 싶어서, 주님이 찾아오셔서 주셨던 그 은혜와 위로와 그 역사를 다시 경험하고 싶어서, 그것이 너무나 귀해서, 그것이 너무나 소중해서 그 주님 때문에 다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고백했습니까? 빌립보서 3장 7절 그리고 8절 상반절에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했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여러분, 고상하다라는 이 단어의 원어의 뜻은요, 뛰어나다, 탁월하다, 능가하다라는 뜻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을 가져다 대도 그리스도가 가장 뛰어나고 고상하고 능가하고 탁월하기 때문에 자신이 돌이 맞는 한이 있더라도 사람들이 자신에게 악한 감정을 품고 유언비어를 막 퍼뜨리고 대놓고 방해하고 소리를 질러도 내 안에 만나는 그 그리스도가 가장 귀해서 다시 힘을 얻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 주님 만나려고 또 돌을 맞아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지금 어떠십니까? 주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고상한 것이 되고 있으십니까? 무엇보다 주님 때문에 여러분 앞에 있는 그 고난을 견디고 참고 인내하고 나아가고 계십니까? 눈물 흘려도 그 주님 때문에 다시 걸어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떤 감격도 없고 어떤 감정도 느껴지지 못하고 그냥 무의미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라디오에서 이런 이 말이 나왔습니다. 이 주말을 보냈는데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에 라디오 DJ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주말을 보냈는데 뭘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 시간이 추억에 남지 않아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시간이 추억에 남지 않아서 기억에 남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는 한데 뭘 하고 있는지 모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매주 예배는 드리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는데 기억에 남지도 않고 무의미하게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주님과의 추억이 너무 희미해져 있지는 않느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도 사도 바울처럼 주님 때문에, 주님이 내 안에서 가장 귀해서 가장 고상해서 다시 그 주님을 좀 만나보고 싶어서, 다시 그 주님과 가까워지고 싶어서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길, 고난의 길, 자기 부인의 길, 인내의 길, 사랑의 길, 용서의 길, 여러분 그 길로 다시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 외면하고 무의미하고 건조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다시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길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주님이 만나주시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그 길로 다시 가서서 매주 내 예배가 주님 때문에 감격하고 눈물을 회복하고 주님 때문에 만족을 느끼는 그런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자신의 사람들로 인해서 힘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사역을 이야기할 때 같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이고니온에서 사도 바울이 사역을 했을 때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 시내의 무리가 나누어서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을 했을 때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믿음의 형제들, 성도들이 항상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서 성 밖에 버려졌을 때 초죽음의 상태에서 다시 루스드라의 성에 돌아간 그 이유도요. 또 더베로 도망갔다가 다시 또 루스드라로 갔던 그 이유가 뭐냐면 21절 22절 보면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왜 루스드라 성으로 들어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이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그 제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초죽음의 상태에서도 다시 걸어간 거예요. 다시 걸어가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함께 고난을 받을 거야. 그러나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받게 돼 있어 하면서 서로가 격려하고 힘을 얻기 위해서 그 믿음의 형제들을 통해서 다시 힘을 얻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 초죽음의 상태에서도 다시 걸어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려운 상황들, 괴로운 순간들도 나와 함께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면 고난을 견뎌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던 사도 바울이지만 그에게는 그와 함께하는 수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고 믿음의 형제들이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 많은 서신서들을 보냈습니다. 그 편지들에는 사랑하는 동역자들을 향한 이 믿음의 권면들도 있었지만 자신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또 어떤 상태인지에 대한 기록들도 많이 적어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서신서를 통해서 그들로 인해서 기뻐하기도 하고 위로를 받기도 하고 또 마음에 걱정도 하고 슬퍼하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믿음의 형제들로 인해서 다시 힘을 내고 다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고난을 견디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제가 아침에 이제 교회에 나갈 준비를 이제 막 하려니까 분주한데 저희 이제 넷째가, 막내가 되게 심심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EBS 방송을 틀어놨습니다. 교육 방송을. 근데 이제 그 시간에 이제 딩동댕 유치원 이거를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근데 이제 그 딩동댕 유치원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이 거위 있잖아요. 이렇게 날아다니는 이 거위. 이제 거위가 나왔는데 거위가 시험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근데 이 시험을 통과해서 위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야 했어요.
근데 이 시험을 치를 때마다 옆에서 이 다른 이 동료들이 같이 막 격려를 해주고 막 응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교육방송이다. 아, 역시 좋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렇게 거의가 다 통과하고 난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같이 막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노래 가사가 다 기억은 안 나는데 이 내용들이 이런 내용이었어요. 거위가 위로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어떻게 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위로를 받고 위로를 받아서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이런 내용인 거예요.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위로를 받고 위로를 받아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순간적으로 제가 머리를 한 대 딱 맞은 것 같았어요. 시험을 통과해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사람에게 위로를 받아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을 견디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물론 예배 가운데, 기도와 찬송 가운데, 말씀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은혜가 있어야 해요. 그러나 그 은혜와 도우심이 실제적으로 누구를 통해서 오게 됩니까? 바로 사람을 통해서 오게 됩니다. 바로 교회 안에 한 지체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위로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에게 어떤 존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약점을 찾아서 비난하고 내가 너보다 더 뛰어나다, 내가 너보다 더 옳다, 내가 너보다 더 잘났다, 이렇게 비난하고 정죄해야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나보다 상대방을 더 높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어떤 대상이에요? 내가 위로를 해줘야 되는 대상이요. 내가 품어줘야 하는 그런 대상이요. 내가 사랑하고 힘을 줘야 되는 그런 대상으로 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함께 걸어가고 힘을 낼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품어줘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걸어가는 그런 존재들이 서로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1장 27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라고 말해요. 여기서 서서라는 이 단어는 자신의 도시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지켜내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또 협력이라는 단어는 어깨를 맞대어서 나란히 방패를 들고 이 다가오는 적을 맞이하는 그런 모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고대에서 이 도시 국가들이었는데 고대의 도시 국가를 지키는 방법은 이 군사적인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군사들이 그 도시를 지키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방패를 들고 이 다가오는 적들로 방어를 하는 거예요. 도시 안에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가 어깨를 서로 맞대어서 방패를 들고 서서 한 마음으로 도시를 지켜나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성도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에게 어떤 존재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서로 어깨를 맞대어서 하나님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하나님 나라를 지켜나가는 믿음의 군사들. 그럼 이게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도움이 되어서 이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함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신앙적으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네가 가서 손을 내밀고 위로하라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사람이 믿음의 선한 경주를 끝까지 치를 수 있도록 일으켜 세워주고 어떤 고난도 어떤 괴로움도 나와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부축하면서 걸어가라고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선한 경주를 끝까지 싸워나갈 수 있도록 고난 중에 있는 지체를 부축해서 그 사람의 방패를 함께 짊어지고 어깨와 어깨를 맞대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서 위로 올라가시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도 바울은 죽음이 찾아오는 고난 중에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힘을 얻었습니다. 또 형제들로 인해서 다시 일어섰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그 친밀함을 회복해서 힘을 얻는 귀한 지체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때문에 다시 힘을 얻고 다시 기운을 차리고 믿음의 경주에 다시 들어서서 어떤 고난 중에도 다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이 올지라도 주님 때문에, 고난 중에 만나주시는 그 친밀한 주님 때문에 다시 힘을 얻고 포기하고 싶어도 주님 위로해 주시니 다시 힘을 내는 귀한 지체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